Tax 시즌이 끝났다. 남은 일들은 연장된 보고기한까지 여유 있게 처리하면 된다. 저녁에는 육아와 집안일을 해야 돼서 초과 근무를 못하는 탓에 피크 시즌 동안에는 새벽부터 일찍 일을 시작했다. 가끔 출근길에 코스트코 주유소에 들러서 기름을 넣었는데 기다리지 않고 바로 기름을 넣을 수 있는 점은 좋았다. 잊을만 하면 걸리는 지긋지긋한 감기와 싸우며 이렇게 회사 일만 하기에도 하루가 벅찬데 자꾸 돈으로 수습해야 하는 일들이 터졌다. 우선 미니밴 타이어 네 개를 한꺼번에 교체했다. 큰 목돈이 나갔지만 이건 원래 계획하고 있던 지출이라서 그래도 예상 가능하고 괜찮았다. 하지만 그 뒤로도 생각지도 못한 지출이 줄줄이 이어졌다. 어느 날 갑자기 남편 차 트럭에 경고등이 들어와서 수리를 하게 되었다. 이것저것 부품을 갈았는데도 한 번에 해결이 안 되어서 세 번이나 정비소를 방문했다. 다행히 결국에는 문제를 해결했지만 방문할 때마다 몇백 불씩 돈 쓰고 시간 쓰고 마음고생 정말 많이 했다.
한번 보자고.
그리고 남편 핸드폰 배터리가 반나절을 못 버텨서 핸드폰을 바꿨다.
우와, 만져봐.
육 년이나 썼으니 당연히 고장이 날만도 하다. 하지만 내 폰까지 바꾼 거는 정말 예상에 없던 시나리오다. 제이가 보온물병을 던져서 내 핸드폰 액정이 박살이 났다. 삼 년밖에 안 썼지만 수리 비용이 만만치 않아서 그냥 핸드폰을 바꾸기로 결정했다. 아들 덕분에 핸드폰 바꿨다. 고맙다 효자 아들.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이가 갑자기 아파서 앰뷸런스를 타고 병원에 다녀왔다. 한 번 타면 몇천 불이 깨진다는, 거리당 돈을 청구한다는 미국의 그 악명 높은 앰뷸런스 말이다.
제이야, 맛있어? 우리 두 번 다시 오지 말자, 여기.
하루 만에 상태가 많이 호전되어서 천만 다행이었지만 두 번 다시 하고 싶지 않은 정말 최악의 경험이었다.
괜찮아? 여기 어디야? 병원에 왜 왔어?
아까 왔다.
응.
어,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이제. 오지 말자. 음, 밤 아홉 시, 다섯 시에 증상이 갑자기 악화돼가지고. 오늘 파자마 데이라고, 파자마 데이라서 유치원에 잠옷 입고 갔는데 <laughs> 온 동네를 돌아다니고 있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혜야, 이거 뭐야? 이거?
병원에 다녀온 후 몇 주가 지나자 여기저기서 각종 빌이 날아오기 시작했다. 시설 이용비, 의사 상담비, 앰뷸런스 이용비, follow-up 검진 비용까지 총 사천백 불 정도가 나왔는데 일부 보험이 적용되고 내가 부담해야 할 금액은 최종적으로 이천구백 불이 되었다.
그야말로 통장이 텅장이 되는 마법. 이 모든 일이 불과 삼 개월 사이에 일어난 일이라는 게 도저히 믿기지가 않는다. 안 그래도 인플레이션 때문에 장 보러 갈 때마다 숨이 막히는데 각종 지출 사고가 터지니 정말 아무 생각이 없어져 버린다. 내가 아는 사람 중에 가장 긍정적인 남편마저도 와, 대체 요즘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냐며 허탈하게 웃는다. 세상 일이 정말 내 맘 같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에 집중하면서 일단 오늘 하루, 하루를 살아내기로 결심해본다.